동서양 유머, 잃어버린 지갑을 찾으려면. 밤중에 잔뜩 술에 취한 어떤 사람이 공원 광장에서 엎드려 뭔가를 열심히 찾고 있었다. 근처를 순찰 중이던 경찰관이 그 모습을 보고 그에게 다가가서 물었다.
거기서 뭘 하고 있습니까?
취객은 경찰관을 보더니 도와달라는 듯 말했다. 잃어버린 지갑을 찾고 있습니다. 경찰관이 취객을 도와주고자 물었다.
어디쯤에서 잃어버렸습니까?
취객은 앞쪽을 가리키며 대답했다. 저 건너 숲에서 잃어버렸습니다. 경찰관은 취객의 대답에 황당해하며 물었다.
아니, 그런데 왜 이곳에서 찾고 있습니까?
그러자 취객은 답답하다는 듯 이렇게 대답했다. 보면 모르겠소. 여기가 환해서 찾기가 더 쉽잖소.